저는 에스케이 디스커버리에서 데이터 엔지니어링이랑 개발 파트를 총괄하고 있는 어, 디엑스랩의 이윤미 팀장입니다. 저희는 그 여러 사업 회사를 보유하고 있는 이제 지주회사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에스케이케미칼, 에스케이가스, 에스케이디앤디, 에스케이플라즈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들의 여러 관계사를 보유하고 있고 그, 그 외에도 다수의 사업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표적인 사업 분야로는 이제 친환경 소재 개발, 백신이나 의약, 에너지 화학이나 부동산 개발 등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여러 사업 분야라 이제 다수의 사업장이 있다 보니까 여러 데이터들을 이제 통합 관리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고, 이런 데이터들이 굉장히 흩어져 있다 보니까 이런 데이터를 통합하는 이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 소스의 단일화를 통해서 임직원들이 동일한 지표의 데이터를 보고자 하는 니즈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데이터 분석 과제를 처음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고려했던 게 이후에 모든 임직원들이 데이터를 쉽게 분석해서 업무에 활용할 수 있는 거를 가장 먼저 검토를 하고 이제 시각화 도구를 도입을 하게 됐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사용성이 굉장히 편리한 것이 가장 저희한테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태블로는 그러한 그 저희 니즈에 굉장히 부합을 많이 했고, 저희가 관계사도 많고 시스템도 많다 보니까 이런 그 데이터 소스 간의 연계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지원이 됐었어야 했는데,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태블로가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지원을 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태블로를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대표적으로는 각 관계사의 경영 실태에 대한 분석을 하는 것이 가장 지금 대표적인 목적이고요. 그리고 이제 다양한 지역 사업장들이 있다 보니까 지역 사업장의 이제 운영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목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한 백육십여 개의 대시보드를 구성해서 현업에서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지역 사업장의 운영 현황을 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자 하고, 이제 공통 지표를 통해서 전체 사업장의 경영 변화를 좀 즉각적으로 분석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당초에 예상했던 것보다 현재 지금 한 일 년여 정도 운영하면서 사용자 수가 한 이 점 오 배수 이상 증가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대시보드를 열람만 하는 용도로 활용이 되었다고 하면, 최근에는 이제 시티즌 분석가들이 직접 데이터를 분석하는 용도로 점점 그, 그 영역을 좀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저희가 그 데이터들을 굉장히 document base로 보고를 많이 드리고 공유를 하고 있었었는데, 이제 태블로를 도입하면서 대시보드 자체를 이제 보고용 지표로 활용을 하거나 이제 따로 보고서를 이제 작성하지 않고 태블로 화면 자체로 이게 보고를 드리거나 임직원들과 공유하는 형태로 업무의 방식이 좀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여러 사업 운영하면서 이제 데일리로 좀 바-, 데이터를 받아봐야 되는 거나 이제 이슈가 되는 이런 데이터들은 지금 사내 메신저랑 결합해서 데이터들을 항시 열람할 수 있도록 이런 수기로 작업하던 일들을 디지털로 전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특정 부서들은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를 가공해서 여러 부서에 이제 공급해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좀 있고, 또 디스커버리는 이제 지주사다 보니까 여러 관계사의 데이터들을 좀 통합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태블로 도입 이후에는 그 데이터 소스들을 단일화하고 그 데이터들을 통합해서 이제 열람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다 보니까 이 데이터 처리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획기적으로 개선이 됐고, 데이터 가공이나 이런 취합에 따른 시간들이 굉장히 많이 그 줄어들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그 대시보드를 구성할 때 가장 먼저는 현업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들을 먼저 대시보드화 했습니다. 현업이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대시보드가 좀 더 활성화가 많이 되었고, 또 교육의 니즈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더 많이 배우게 됨으로써 이런 확산이 더 점점 더 빠르게 된 것 같고요. 저희 지주사에서는 이런 니즈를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교육 프로그램들을 이제 도입을 해서 태블로 교육을 적극적으로 시행을 했, 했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데이터 사업에 있어서는 이제 경영진들의 그 참여 의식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저희 쪽에서는 이제 경영진들 인-, 인식 수준이 굉장히 높으셨고, 그 업무의 방식들을 개선하고자 하는 욕구들이 굉장히 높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참여가 굉장히 활발하셨고, 그로 인해서 활성화가 더 가속화된 걸로 보입니다. 저희가 이제 관계사가 굉장히 많고 사업 그 범위들도 굉장히 다양하다 보니까 그거를 하나의 사이트로 만들어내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사이트를 만들어냄에 있어서의 이제 거버넌스 부분들을 파트너인 메가존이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셨고, 지주사 입장에서의 데이터의 관리에 대한 방안들, 그리고 관계사의 개별 데이터에 대한 관리, 그리고 대시보드 운영에 대한 이런 거버넌스 수립하는데 파트너인 메가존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일 년 정도 운영을 하면서 굉장히 그 임직원분들이 데이터에 대한 성숙도가 일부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하고 있던 이런 경영 분석이라든지 사업장 분석, 사업장 현황 분석, 에이치알 분석에서 더 추가로 확대돼서 영업이나 마케팅, 그 제품이나 생산 현황까지 확대가 되고 있고요. 올해는 이제 더 많은 데이터들 분석의 용도로 그 활용될 예정이고, 그 시티즌 분석가들의 그 셀프 분석 환경들이 더 크게 확장될 계획입니다.